몸무게 공개하면 만 원 드리는 게임 하는데 혹시 가능하세요?
네.
네, 마지막으로 몸무게 잰 날은?
엊그제 밤이요. 사십육.
몸매 관리 비법이 있을까요?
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어가지고.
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사람들한테 한마디.
뚱뚱한 사람도 있고 날씬한 사람도 있으니까 외모에 대해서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.
말을 너무 잘하시는데 혹시 직업이 중학생이에요?
중학생이에요. 네.
근데 이렇게 말을 잘해요?
<laughs> 네.
다이어트하는 친구들 보신 적 있으세요? 친구들 성공, 실패.
성공한 경우도 있고 실패한 경우도 있어요.
어떤 경우에 실패라고 봐요?
굶었을 때, 적당하게 밥 먹거나 했을 때.
성공했을 때는? 일단 이거 먼저 드릴게요. 만 원 드리는 게임 하는데 혹시 가능하세요?
네.
마지막으로 몸무게 잰 날은?
어제 오십일 치킨이랑 엽떡을 먹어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맨날 실패해요.
지금 오십이인데 이유가 다이어트 같은 거 하시나요? 날 가장 힘들게 하는 음식은?
젤리.
젤리 만든 사람한테 한마디.
사랑합니다.
제가 묻고 더불러 가는 게임이 있어요. 지나가는 분한테 자기 몸무게를 맞추라고 한다 맞추시면 두 배로 드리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. 혹시 가능하세요?
네. 제 몸무게 맞추시면 만 원 드리는 게임 하실래요?
네. 오십사?
다운이에요.
오십일?
업이에요.
오십이요.
맞아요.
왜 그 몸무게라고 생각하셨어요?
키가 큰데 말라서.
그리고 이거 드릴게요.